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자리 안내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 머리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투블록으로 똑같이 하고요.
네.
제가 그때 3mm 했었나요? 6mm 했었나요? 옆에?
6mm요.
6mm 똑같이 해주세요.
네.
가르마가 이쪽이죠?
아니요, 반대요.
됐어요.
끝! 고객님은 어떠세요?
어, 뭐, 이거 옆에 막 보이는 거는 제 머릿결 때문에 그런 건가요?
어떤 거요?
이,
이런 거. 이런 거.
네, 잔머리 같은 거?
예, 이런 것들 이제 제거가 안 된 거죠. 제거가 안 됐고, 지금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딱 보시면 지금 여기는 하얀데 여기서부터 급격히 어두워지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옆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도 조금 덜 잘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의 높이와 지금 여기의 높이가 다른 거죠. 예, 거의 호랑이 수준으로, 그죠? <laughs> 거의 호랑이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여기 또 어둡고, 여기는 다 안 잘린 거고, 여기 선 가 있고 선 가 있고 어둡고 밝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그라데이션이 다 안 된 경우지. 이런 경우가 이런 경우가 이제 우리가 처음 이제 수업했을 때도 거의 똑같은 지적을 받았는데, 여기를 너무 짧게 올려치는 이 섬세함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이게 소리나 어떠한 행태로 표현이 되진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바리깡이 잘린 거는 북! 북! 하고 내가 예상한 것보다 더 많이 잘린 거지. 북! 하고 잘려서 여기서 수습을 하기가 너무 짧아질 것 같으니까 사실 그 다음 단을 그냥 건너뛰어버린 거야. 건너뛰어버린 거야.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늘 수업하면서 계속 얘기했지만 이 고객님은 거의 한 30년을 머리를 잘려 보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 뭔가 약간 내가 좀 정교하게 잘린 느낌이 좀 덜하구나 라는 부분들을 분명히 좀 받으실 거고, 이 부위와 이 부위가 연결이 안 되고 있지. 그리고 두상 자체가 지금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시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가 연결이 안 되고 있고, 여기도 지금 조금 길지. 이 단차에 비해서, 이 길이에 비해서 너무 길지. 여기도 조금 더 잘려줘야 돼. 급격하게 너무 무거워지잖아.
응.
너무 무거워지는 거지. 이렇게 되면 이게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딱 뒤통수를 봤을 때 여기 좀 덜 잘린 거 아니야? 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살짝 수정을 해보자. 바리깡 수정하는 건 좀 이따 치고. 여기까지는 가볍게 잘라줘야 돼. 고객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그 부분이 지금 이 60피타야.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거. 근데 지금 여기를 지금 살짝 정리를 했잖아. 근데 느낌이 어때?
어.
헤비함이 훨씬 더 많이 가벼워졌지. 지금 내가 맞춘 건 전체적인 비율만 맞춘 거야. 1단, 2단, 3단에서의 비율만 맞춘 거고, 이렇게 전체적인 한 발자국 멀리서 비율을 보고 난 이후에 어디가 튀어나왔나에 대한 보정이 들어가야지. 근데 아까 전에 처음에 이제 시술할 때 얘기했잖아. 반보만 뒤로 빼라고. 너무 가까운 거야. 팔꿈치도 하나도 안 떨어지고 막 이렇게 붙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시선이 좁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좁아지다 보니까 두피에 가장 최전선에 붙어 있는 애들만 짧아지는 거야. 멀리 있는 애들은 안 잘리는 거고. 근데 이게 초급 디자이너들이 흔하게 하는 실수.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 시선이 짧다라는 거. 우리가 옆에서 이렇게 또 보자고. 자, 지금 가위로 여기까지만 정리를 했어. 자, 그러면 어디를 또 정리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또 나오지. 자, 여기를 또 정리를 좀 해줘야겠지. 자, 여기를 정리를 했더니 여기도 정리를 해줘야 되지. 자, 그랬더니 어떻게 돼? 명암이 조금 맞지. 자, 여기 정리하고 여기 정리했더니 여기를 정리를 해줘야 돼.
자, 내가 이렇게 봤더니, 자, 전체적인 이제 선이 보이기 시작을 하지. 어떻게 흘러? 요렇게 흐르고 있어. 자, 나머지 롤링으로 그라데이션. 자, 오류가 지금 봤더니 요렇게 나 있네. 아까 전에 고객님이 이건 제 머리 때문인가요? 뭔가요? 자, 머리가 이렇게 났기 때문에 바리깡은 그 반대로. 자, 그랬더니 여기가 튀어나오네. 여기 자연스럽게 연결. 여기 자연스럽게 연결. 자, 그러면, 자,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면 머리가 어떻게 됐어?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는 이제 리아 씨가 잘못 잘라놓은 거지만 원래는 이제 요렇게 돼야 되지만 여기가 요렇게 선이 생겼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명암을 맞춰야 되는 거야. 전체적으로 이제 아까 없었던 1단, 2단이 없었지? 바로 1단, 3단이었는데 1단, 2단, 3단이 생겼지. 자, 지금 이제 이거를 뭐 일부러 이렇게 한 건 아니겠지만 사실 이게 덮어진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특징이 다 똑같아. 1층, 3층이야. 1층, 2층, 3층, 4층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1층, 3층이야. 지금 이게 문제라고. 자, 처음에 우리가 가이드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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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자, 가이드 잡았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렇게 잘라줘야지. 왜 갑자기 똥 자르고 바로 밑으로 훅 내려가냐고. 똥 자르고 밑에서 롤링 치면 여기 잡기가 너무 두려워지는 거야. 항상 기억하라고 그랬잖아. 자, 가이드 3, 2, 1 확인하고, 자, 요만큼만 자를 거잖아. 이제 지금 여기 잘랐더니 이제 자를 게 없지. 자, 요만큼만 자를 거야. 그럼 여기서 또 다시 3, 2, 1 똑같이 들어가야 돼. 면적만 달라질 뿐이야. 면적만. 다시 3, 2, 1. 자, 그랬더니 여긴 괜찮은데 여기가 나오네?
자, 그랬더니 여기가 보이네? 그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 분명히 3, 2, 1은 했어. 이제 1, 2, 3으로 가야겠지. 1, 2, 3. 그때 어때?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마음이 급한 거야. 그냥 3, 덩 자르고 2가 없어. 1, 1, 덩 자르고 3. 이러니까 이제 뭔가 연결이 안 되는 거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거야. 고객님 특히 또 곱슬이야. 윗머리는 깔아앉고 옆머리는 떠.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 아마 고객님들 싫어할 거야. 말 안 할 뿐이지. 자, 근데 여기에 무게감을 굉장히 남겨놓고 내가 이렇게 딱 들쳤을 때 뭔가 거울 보고 딱 들쳤을 때 뭔가 삐져나와 있어. 그럼 안 되겠지? 이런 데서 이제 싱글링으로 한 번씩 마무리 해주는 거지. 여기를 싱글링으로 잡을 게 아니라 이런 데를 싱글링으로 잡아줘야지. 이런 데. 여기는 어차피 바리깡으로 다 칠 거잖아. 이런 데를 잘라주는 거야. 머리를 어울리게 잘라주세요. 예쁘게 잘라주세요. 이거는 다 위에서 해야 될 일이야. 자, 지금 이제 자, 고객님 이렇게 딱 봤더니, 자, 우리는 항상 커트는 기본적으로 무거운 부분은 가볍게 만들고 가벼운 부분은 무겁게 만들고 긴 부분은 짧고 짧은 부분은 비율을 맞추는 거야. 우리가 머리를 갖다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전체적으로 너무 무거워. 자, 아까 전에 분명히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막 포인트도 치고 여러 가지 많이 했는데, 상상을 해야 돼. 머리가 어디로 떨어질지. 내가 옥상에서 공을 던지면 공이 어디로 떨어질지 상상하는 것처럼 얘를 들어서 자르잖아. 들어서 자르고 나서 떨어졌을 때 어디로 떨어지는지 상상을 해야 돼. 이거는 여자 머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야. 남자 머리는 떨어지는 라인이 많이 길지 않아서 많이 어렵진 않은데 여자 머리는 좀 어려워. 자, 얘를 딱 들었는데, 자, 얘가 어디로 떨어질까 봤더니, 자, 일로 떨어지네. 그럼 여기를 잘라줘야지. 지금 내가 윗머리를 자르지 않았잖아. 윗머리는 얘고. 여기도 이렇게 들었더니, 근데 지금 되게 불안해서 자르다가 말아버렸단 말이야. 아까 전에 가위질을 했을 때. 얘가 어디로 떨어지냐? 일로 떨어지겠지. 얘는 자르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아마 고객님이 싫어할 거야. 근데 이 부분에 떨어지는 애들은 어차피 이 머리가 앞에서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가볍게 해줘야 돼. 그리고 또 반대로 지금 보이는 모량을 이렇게 딱 봤을 때 여기에 모량과 여기에 모량의 비율이 훨씬 다르기 때문에 이 모량에 대한 비율도 맞춰줘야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앞머리 빼고 떨어지는 이 라인들은 과감하게 다 잘라줘야 돼. 그러고 나서 이 머리가 뒤로 와도 여기서 쌓이는 게 없단 말이지.
됐죠? 네.